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형태를 보면은 예, 뭐 흑돌 두 점이 예, 잡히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여기서는 이 백돌 예, 넉 점 정도, 예, 뭐 넉 점 정도 잡는 게 무난한, 예, 무난한 선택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뜻, 흑이 뜻밖의 예, 백돌을 다 잡는 예, 요런 수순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기가 막힌 예, 요런 수순이 숨어 있는데, 자, 일단 지금 여기에서 흑이 그냥 이렇게 있는 거는요, 백이 단수치고요. 뭐 그냥 이렇게 두면은 뭐 백이 적당히 살면은 예, 이렇게 뒀습니까? 예, 이거는 이제 실패죠. 예, 이거 한눈에 봐도 여기는 이제 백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단수 쳐서 흑이 백돌을 백 넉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백이 당연히 있는 거는 이제 끊겨서 예, 백돌 전체가 이건 잡히게 되고요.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백이 흑 두 점, 예, 단수 칠 수도 있는데 이건 큰 실수입니다. 예, 여기서 이제 무조건 흑이 요거 단수 치면 뒤에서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 치는 건 이제 밀어가지고요. 이거는 이제 백돌들이 전부 다 잡, 다 잡히게 되죠. 그래서 단수 친 건 뒤에서 이렇게 단수 치고 따내면 요렇게 둬서요. 요거는 이제 그 흑이 백 넉 점을 잡기는 했지만 뭔가 미진합니다. 자, 어떻게 하면 다 잡을 수 있을까? 뭐 그냥 이쪽으로 끊는 것도 막상 백이 이으면은 예, 이제 별다른 수가 안, 안 나오고요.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제 붙이는 거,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거 있는데 계속해서 이제 단수 치고요. 이거 두면은 따내서 예, 요거 이제 백이 예, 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흑은 어떻게 둬야 될까? 예, 첫 번째 수는 이제 놀랍게도 그냥 여기를 잇는 건데요. 어, 이렇게 이어서는 백이 단수 쳐서 예, 이거 그냥 백이 살지 않냐? 예, 이거 오히려 예, 물론 이제 지금 이렇게 단수 치는 것도 있는데 이거 이어서 지금은 백돌 넉 점도 잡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흑이 쫄딱 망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에서 흑에게 아주 멋진 이런 수단이 있죠. 그게 어디냐면 그거는 바로 이렇게 옆구리를 붙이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따내면은 흑이 먹여쳐서요. 이거는 이제 백돌들이 전부 다, 예, 전부 다 잡히게 되죠. 있는 거는 이어서 마찬가지로 요것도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흑이 이걸 잇고요. 백이 단수 칠 때 요렇게 붙이는 거, 이게 이제 자충을 만드는 건데 지금 백이 자, 살기 위해서는 여기랑 여기 A와 B 둘 중에 하나 둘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걸 못 두는 겁니다. 뭐 있는 거는 이렇게 둬도 안 되고요. 먹여쳐도 안 되고, 예, 따내는 거는 그냥 잡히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 흑이 넉점으로 키워 죽이는 거. 예, 그렇다고 백이 이제 있는 거는 흑이 끊어서, 예, 백돌 전체가 잡히고 있는 것 붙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정말 멋진, 예, 이러한 기술인데요. 예, 또 여기서 그 뭐냐, 이은 다음에 그러니까 요렇게 이으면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요수를 찾아야 된다는 거. 자, 지금 이제 흑으로, 예, 살리 흑돌 다섯 점을 살리는 이런 문제입니다. 흑과 백은 이제 수상전인데요. 자, 어떻게 하면은 흑이 이제 한 수, 예, 한 수를 늘릴 수 있을 것이냐. 백은 세 수고 흑은 두 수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이렇게 나가는 거는요. 백이 붙이고 단수 치면 뒤에서 단수 치고 따내면 단수 쳐서 흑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젖히는 거 있는데, 이건 이제 틀어막으면 이렇게 찝어서, 예, 요 백돌 다섯 점을 잡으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이제 흑이 젖힐 때 백이 틀어막는 수가 아니라, 예, 이렇게 한 칸을 뛰는 수가 조-, 있죠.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 틀어막아서 요 흑돌들을 다 잡을 수 있고요. 찌르는 건 먹여치고 따내면 먹여치고요. 이렇게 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 흑돌들이 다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잘 두어야 되는데 바로 이렇게 한 칸을 뛰는 거죠. 계속해서 들여다보면은 흑이 꽉 있고요. 백이 요거 두면은 요렇게 찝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백돌 다섯 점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일선으로 이렇게 한 칸을 뛰는 수가 아주 좋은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예, 오늘 문제들 정말 아주 좋은 이런 문제들이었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